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뉴스 보셨겠지요? 사천오백 개인 줄 알았는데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삼천삼백칠십만 개. 아침에 문자를 받았습니다. 귀하의 개인정보가 유출되었으나 중요한 정보는 유출되지 않았으니 안심하라는 내용입니다. 올해만 해도 벌써 몇 번째 이런 문자를 받았는지 이제 화가 납니다. 롯데카드, KT 핸드폰, 쿠팡 벌써 몇 번째 이런 문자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대부분의 국민들이 쿠팡을 이용하고 있고 몇 천만 명의 국민이 KT 핸드폰을 사용하고 있는데 민간기관이든 공공기관이든 개인정보 유출을 이렇게 잘해주는 것이 말이 되는 것입니까? 개인정보 유출, 해킹 사고, 보이스피싱. 우리는 이 단어들을 너무 자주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또구나 하고 넘기는 습관까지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 피해는 늘 국민 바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쿠팡의 삼천삼백칠십만 건 유출 사건, 롯데카드의 수백만 명 유출, KT의 가입자 정보 탈취, SK텔레콤의 대규모 해킹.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내내 한국 사회는 사실상 개인정보 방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로 개인정보 보호를 할 의지가 없다면 차라리 전 국민 정보를 공개하고 우리는 보호 못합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오히려 책임 있는 자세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듭니다. 보호하겠다고 말만 하고 실제로는 못 지키고 사고가 터지면 유감입니다. 한마디로 끝내는 이 구조가 더 무책임하기 때문입니다. 은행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요즘 되면 업무보다 온라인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송금도 인터넷으로 하고 인증도 온라인으로 하고 모든 금융활동을 스마트폰에서 합니다. 사회는 완전히 디지털 세상으로 들어왔는데 보안은 여전히 아날로그 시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허술함의 대가는 온전히 피해자가 모두 떠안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이스피싱을 당하면 왜 속았습니까? 라고 묻고 해킹 피해를 당하면 왜 조심하지 않았냐고 합니다. 보상도 거의 없습니다. 잘못은 기업의 보안 부실에서 시작되는데 희생자는 개인입니다. 결국 아이티 시스템을 만든 것도 기업이고 그 위에서 서비스를 운영하는 것도 기업인데 책임은 개인에게 떠넘깁니다. 그러다 보니 극단적인 생각까지도 떠오릅니다. 그럼 아예 에이티엠 출금도 차단하고 인터넷 송금도 차단해서 모든 금융을 대면으로만 하자는 겁니다. 온라인 세상을 이렇게 허술하게 관리할 거라면 차라리 다시 오프라인으로 돌아가자는 심정이 들 정도니까요. 물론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얘기지만 지금의 상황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지치게 하고 분노하게 만드는지 보여주는 감정입니다. 그러나 이런 감정적 반응의 밑바닥에는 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국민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방식의 시스템은 이제 끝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해킹 피해를 개인의 부주의로 돌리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유출은 개인의 부주의 때문이 아니라 거대 기업과 기관의 구조적 보안 실패에서 비롯됩니다. 그렇다면 국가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처벌을 지금보다 훨씬 강력하게 해야 합니다. 과징금 몇억 원으로는 대기업을 흔들 수도 경각심을 줄 수도 없습니다. 대규모 유출 발생 시 회사가 감당해야 할 책임을 무겁게 만들고 투자보다 방치가 더 위험하다는 현실을 보여줘야 합니다. 둘째, 보안 실패의 피해를 개인이 아니라 기업과 국가가 함께 책임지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금융 피해가 발생하면 피해자가 홀로 증명하고 싸우게 만드는 현 체계는 기울어진 운동장입니다. 기업의 관리 부실이 원인이면 기업이 먼저 책임지는 게 상식입니다. 셋째, 온라인 금융과 디지털 운영에 대한 국가의 규제를 강화해야 합니다. 지금처럼 기업 자율 보안에 맡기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정부는 의무 점검, 실시간 보안 감시, 정기 감사, 초고강도 보안 기준 등 구체적이고 강제적인 조치를 도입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가와 기업은 이제 더 이상 국민을 조심하지 않은 피해자로 취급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을 탓하는 순간 제도는 멈추고 발전은 사라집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단순합니다. 우리의 정보를 지켜달라는 것. 우리의 돈을 안전하게 보관해달라는 것. 우리를 다시 피해자로 만들지 말아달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기술 문제가 아니라 존엄의 문제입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삶과 이름과 기록이 무너지는 경험을 더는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 무거웠다면 그건 지금 이 현실이 가볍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책임은 개인에게 떠넘기라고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책임은 힘 있는 곳, 데이터와 구조를 가진 곳, 권한을 가진 곳에서 져야 합니다. 우리는 목소리를 낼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목소리가 더 필요할 때입니다. 우리의 목소리가 메아리가 되어 다시 우리에게 돌아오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란다는 말을 해야 되는데 그 말이 쉽지 않은 하루입니다. 고맙습니다.